내신 몇 등급이죠?
일 등급이에요.
내신과 실기를 다 잡을 수 있는 너만의 노하우나 그런 것들이 좀 있어?
안녕하세요. 운산고 일 학년 이지우입니다. 수원대 입선하였습니다. 첫 시험이라 실전 성향 파악이 중요하다고 하셔서 수상보다 완성을 목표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정도 선생님께서 구성을 다양하게 제시해 주시고 어떤 난이도의 개체가 나오더라도 안전하게 완성할 수 있는 구성을 찾으면서 준비했고, 주제어가 출제되어지거나 개체 난이도가 어려운 경우 당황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연습을 함께 진행했습니다. 토 빨대 우유가 나왔는데 어려운 난이도의 개체가 아니라서 구성에 있어서 점선면 요소를 정확하게 분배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채도가 높은 토마토를 포인트 점재로 사용하고 길고 상대적으로 양감이 없는 빨대를 선재로 썼고, 우유 담긴 컵은 연출성이 중요했으나 아직 물 표현이 쉽게 되는 편이 아니라서 면재로 활용하고 우유 내용물은 튀기는 작은 점재로 밀도용으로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빨대 안에 우유를 담을 수 있어서 흘러내리도록 연출했습니다. 그림을 그리다가 문제지 프린트에 물감이 묻었었는데 하필 그게 분장 그림 주제부에 딱 묻어가지고 당황한 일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결했어요?
그래도 멘탈이 막 그렇게 크게 뭐 흔들리는 편은 아니라서 닦아내고 수정하고 마무리했습니다. 평소 하던 기본기와 동일한 학교를 선택해 주셔서 삼 개월 정도 실전에서 실수, 실수 없이 쓸 수 있는 구성 선택을 꾸준히 했고, 학교가 정해진 후로는 출제가 될 예상 문제를 대입하여 지속적으로 연습했습니다. 두 달은 개체 난이도 및 양감 그리고 기장별로 다르게 출제되어질 때 구성 공간을 어떻게 그리는 게 효과적인지, 그리고 그에 따라 채색에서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을 중점으로 공부하고, 그 후 한 달은 시간 배분을 위해 시험과 안 되는 개체 연습 위주로 진행하였습니다. 뭐 체력이나 멘탈이 좋은 편이라 크게 막 힘든 점은 없었고, 완성 시간도 부족하지 않은 난이도 학교 문제를 쌤이 추천해 주셔서 완성에도 크게 문제가 되는 점이 없어서 수월하게 진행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우가 멘탈이 엄청 세잖아, 너가.
네.
이유가 따로 있어?
비유요?
응.
좀 제가, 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타고난 거다?
세- 그냥 그냥 그런 것 같아요. <laughs> 평소에 손에 묻은 물감이 그림 배경에 묻어서 지저분해지는 부분들이 큰 편이었는데 그게 점수에 큰 영향을 주신다고 하셔서 종이를 최대한 깔끔하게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고 어, 다음엔 더 큰 상 받아오겠습니다.
내신 몇 등급이죠?
일 등급이에요.
내신과 실기를 다 잡을 수 있는 너만의 노하우나 그런 것들이 좀 있어?
공부를 웬만하면 학교에서 끝내려고 해요, 저는.
어, 학교에서? 그럼 학원 끝나고 집에 가서는?
네. 자요.
그냥 자?
네.
타고났네.
그냥 학교에서 공부하고 다른 공부학원에서만 공부하고 딱히 다른 공부를 안 해요. 그냥 집에선 그냥 자요. 숙제만 하고.
공부하고는 어떤 걸 다녀?
영어학원 하나만 다녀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